크리스!
아, 깜짝이야. 왜요, 신부님?
아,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썸네일 이거 뭐야 이거.
어떤 거, 어떤 거? 신부님, 신자들을 위해서 언제든 망가질 준비가 되셨다고.
아니, 망가질 준비가 됐다 그랬지. 이거 아기 동작 너무하잖아 이거.
<laughs> 근데 신자들 반응 엄청 좋아요.
아, 정말요?
음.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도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제가 신부님 어 유튜브 스타 그 등용문 빡빡 해드릴게요.
아이, 대답은 내가 다 아는데.
오늘도 여러분의 궁금증을 빡빡 긁어드릴 가톨릭 티엠아이!
티엠아이.
아, 신부님 시작이 아주 오늘 저는 기운을 받아서 약간 상콤한데 신부님은 약간 기운이 없게 막 이렇게 티엠아이 이렇게 하셔가지고 약간 오도화음을 이렇게 까, 까, 까시더라고요.
음. 아니, 아니, 어처구니 없는 소리라니까 그렇지. 아, 진짜 이거.
오늘 그래서 제가 신부님께 또 새롭게 물어볼 주제는 아마 다음 썸네일이 뭐가 나올지 좀 궁금하긴 한데 헌금에 대해서.
음. 음. 음.
헌금.
어, 이 질문 좋아.
아, 예리하죠?
아, 그럼.
예리하고 아주 예민하고 아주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렇지. 아주 좋아. 이런 질문이 좋지.
제가 헌금에 대해서 주변 신자들한테 뭐가 궁금하냐 했더니 가장 많이 나온 질문이 뭔지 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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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몰라.
첫 번째 질문이 헌금이 걷히면 전 세계에 있는 가톨릭 교회에서 교황청으로 송금을 하냐.
음, 음, 음.
송금이 되고, 왜냐면 교황님이 우리 교회 짱이잖아요.
어, 리얼리? 그렇지.
그러니까 계속 송금이 딱 돼서 그럼 이제 각 교회마다 필요한데 이제 좀 가난한 교회는 아, 너 백 더 써.
음.
너, 너네는 좀 더 원래 돈 좀 있잖아. 너네는 이제
그럼 먼저 좀 짚고 넘어갑시다. 자, 크리스는 이 헌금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네. 헌금.
음,
옛날엔 천 원짜리였는데요.
음,
주일학교 때 제가 딱 배웠죠.
음,
주일학교 선생님이 아주 훌륭하신 분이어서 하느님을 사랑하는 만큼 드리는 거라고.
음, 음. 하느님을 사랑하는데 우리는 천 원만 내니까 천주교인가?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니, 그 유명한 얘기가 있어요. 아무튼 이 헌금에 대해서 먼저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이 헌금이 처음에 왜 생겼을까요?
네. 왜, 왜 생겼냐?
<laughs> 아니, 그냥 생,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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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성당을 운영하려면 뭐, 거- 그때도 뭐 성당 짓고 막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뭐 그런 거 하려면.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처음에 이 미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미사를 하려면은 그렇죠.
아, 미사에도 돈이 들겠구나.
빵도 있어야 되고 포도주도 있어야 되고 초도 있어야 되고 그 전에는 사실은 그런 것들이 많이 갖춰지지 않는 상태여서 신자들이 그런 거를 집에서 많이 갖고 오고 또 사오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런 미사를 할 수 있는 어떤 준비를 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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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바로 봉헌.
어,
그러니까 헌금 우리가 그러는데 헌금의 앞에 봉자를 넣어서 봉헌금.
아,
예, 유래가 그렇게 된 거죠.
음.
그렇게 해서 신자들이 그렇게 미사를 위해서 갖고 온 음식들 또 물건들 중에서 남는 것은 또 사제들의 생활비로도 쓰고 또 거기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헌금의 유래가 되는 거죠.
음. 하고. 어. 어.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우리가 화폐, 돈, 이 화폐 제도가 발전을 하면서 이제 물건으로 하던 것들을 돈으로 하게 되었어요.
네.
그래서
어, 금자가 원래 붙는 게 아니라 봉헌 예물.
원래는 원래는 봉헌 예물, 그렇죠. 봉헌 예물에서 이제 그것이 어, 봉헌금, 헌금 이렇게 된 거죠.
아. 그럼 봉헌금이 되면서 송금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그, 어, 어.
아니요. 그래서 교회에 여러분들이 내는 돈들이 크게 세 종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하나는 어, 사제에게 나와 함께 기도를 해줘서 감사합니다라는 뜻으로 내는 미사 예물이 있어요.
음, 음, 뭐 특별한 날 뭐 이렇게 엄마가 하는 거 봤어요.
그리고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예. 음.
그래서 우리 크리스를 위해서 미사 지향을 넣고 이렇게 해서 미사 예물을 접수를 하는 거죠.
음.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봉헌금이 있어요.
음, 헌금.
헌금. 그것은 하느님께 봉헌하는 거예요.
음. 아, 하느님께.
그렇죠.
음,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무금은 이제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 본당, 우리 공동체에서 필요한 것들을 어떤 이렇게 구입하거나 여러 가지 이게 그런 그 사용되기 위해서 교무금을 내는 거죠.
음. 음. 네. 그럼 교황청에 송금되는 돈은 없나요?
No.
없다.
예.
어.
하지만 특별히 뭐 이렇게 자선 행위를 위해서라든가 이런 거를 할 때 그 베드로 성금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교황청에 돈을 보내기는 하죠.
네.
근데 그것은 뭐 특별 목적에 의해서 보내는 것이지 뭐 정기적으로 막 상납하듯이 이런 건 아닙니다.
아, 뭐, 어. 아, 수금아, 너 왜 이번 달 안 냈어?
아, 아니에요.
이런 건 없는 거예요.
<laughs> 어우, 크리스, no.
아, 아, 신부님 이렇게 설명을 들으면서 돈 내는 게 세 가지가 있다 하면서 헌금 하면서 이제 나온 교무금 하니까 생각나는 궁금증이 있었어요.
그렇죠. 음흠. 음, 음. 어떤 경우?
제가 성당에 가면서 누구한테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십일조는, 아니, 교무금은 십일조를 하는 게 맞다. 또 어떤 쪽에서는 십일조는 너무 많기 때문에 생활이 좀 힘드니까 삼십일조가 맞다.
음흠. 음흠. 음흠.
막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음흠. 음.
십분의 일이냐 삼십분의 일이냐.
삼십분의 일의 뜻은 뭐냐면 한 달이 삼십 일이니까 삼십 일이니까 적어도 하루치의 수입을 내가 어, 그분께 따, 따로 떼어 드리면서 이 어떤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를 드리고자 하는 마음, 내가 살아가면서 받는 여러 가지 그런 은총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적어도 어, 한 달에 하루치의 수입은 하나님께 봉헌을 하자, 이런 마음으로 사실은 그래서 삼십일 조 얘기가 나온 거죠.
음. 그분께 드린다. 음. 음. 네. 음. 그래서 삼십일, 삼십일조가 나온. 음.
그런데 사실은 엄밀히 얘기하면은, 어, 오늘날의 하-, 카톨릭 교회는 규정은 없어요. 그 교무금의, 그러니까, 어, 권장 사항은 십, 십일조, 그러니까 십분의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렇게 어려운 분들은 삼십분의 일 정도, 하루, 한 달에 하루의 수입 정도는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크리스 교무금 책정했습니까?
네. 음. 네. 아니요.
세대주가 아니니까, 그렇죠?
네.
그 세대주가 교무금을 책정할 때 그렇게 안 하시는 분들이 현실적으로 훨씬 더 많이 계시죠. 근데 아무튼 중요한 건, 저는 여러분들께, 어, 확실히 말씀드리고 싶은 건, 또 크리스에게도 얘기하고 싶은 것은, 결코 하느님은 우리가 돈을 많이 낸다고 해서 은총을 더 많이 주시고 돈을 조금 낸다고 은총을 덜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네. 네. 음. 음.
하느님의 은총은 모든 사람들에게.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은총을 받았다. 여태까지 살면서 하느님께 감사한 마음이 크다.
음.
그러면 그 감사한 마음을 잘 표현하면 되는 거죠.
음.
하느님은 복음에도 나오지만 가난한 과부의 동전 두입 얘기 들어보셨죠? 아우, 좀 성경 좀 읽어.
두, 두입, 두입이요?
어, 그래서 정말 하느님께서는 어떤 우리가 내는 헌금, 교무금의 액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이 헌금과 교무금을 내고 책정을 하느냐, 이거에 정말 그 포커스가 있는 거죠.
음. 음. 중요한 포인트네요. 어. 사실 그때는 어렸을 때마다 이렇게 주일마다 성당 가면 뭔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사실 미사 안에서 큰 행위가 <laughs> 두 번 이렇게 다가잖아요. 영, 성체 모실 때 한 번이요, 봉헌할 때. 그러니까 그, 그때 약간 이, 인상이 강해서 뭐 이렇게 많이 내나.
음, 맞아요.
뭐 이 차 봉헌 있는 날은 또 내나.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어, 좀 마음가짐을 바꾸게 되는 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희 영상이 성당 가서 돈을 많이 좀 내십시오 처럼 <laughs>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게 진짜 아니고 아까 신부님 말한 대로 감사한 마음을 보답하는 거지 그 뭐 은총을 세이브하기 위한 뭐 이렇게 저축도 아니고 어, 어.
너, 어, 네. 음. 아이, 그죠. 아닙니다. 그 신자들이 지켜야 하는 교회법적 의무 여섯 가지 중에서 교회 유지 부담금을 내는 건 신자들의 의무입니다. 그래서 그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신자로서 그 의무를 지켜야 하는 것은 저는 당연하다고 보고요.
음, 음,
다만 그 액수에 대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많이 낸, 낸 만큼 은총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 잘못된 생각이고, 다만 내가 여태까지 받았던 은총을 생각한다면 기쁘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정도는 낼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순서를 좀 바꾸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돈은 어떤 개인의 어, 어떤 뭐 이렇게 사리사욕을 채-, 채우를, 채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공동체를 위해서 사용이 되고, 교회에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사업들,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다던가 뭐 그런 일들로 사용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꺼이 여러분들의 의무를 잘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러면 교무금은 권장사항은 있으나 이, 이, 권장사항일 뿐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마음의 부담가짐을 뭐 삼십일조든 십일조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권장사항이죠. 그렇죠. 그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그 마음이 중요한 거라서 십일조, 삼십일조 그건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있는 겁니다.
네, 오늘 그럼 다 이렇게 뭔가 깔끔하기도 하고 제가 마음에 좀 반성도 많이 하고.
깔끔하게 정리가
음.
역시 아, 표정이 좀 달라졌어.
네, 아.
온화해지고 아, 뭔가 깨달음을 얻은 얼굴입니다.
이렇게 들으면서 이제 아 저도 이제 곧 혼자 살고 어 그러면 이제 세대주 독립을 해서 계정을 정리하고 교무금도 좀 책정을 해야겠다.
음흠. 음흠.
어, 저도 이제 엄연하게 어, 돈을 벌고 있으니까 어, 약간 생각이 드는데 신부님께 하나 이렇게 좀 조언을 구하고 싶은 게 있어요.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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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교무금 책정할 때 세금을 떼고 해도 되나요?
음. 아유, 여태까지 배운 게는 소용이 없어. 보시다시피 크리스가 저한테 혼난 관계로 표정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마무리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궁금증을 빡빡 긁어드린 가톨릭 티엠아이!
신부님 근데 진짜 세금 내고 하면 안 돼.